이 삼백구십이 쪽에 있는 내용은요, 맨 위에 써놓으세요. 아폴로니우스의 원이라고요. 아폴로니우스의 원. 어떤 걸 아폴로니우스의 원이라고 하냐면요, 길이의 비를 통해서 원이 만들어지면 아폴로니우스의 원인데요. 얘를 아폴로니우스의 원이라고 하면, 오케이? 다 애들이 외우거든요. 그거 병신짓인 걸 설명해 줄게요. 자, 잘 들으세요. 쌤이 지금부터 하는 얘기를. 알겠습니까? 아폴로니우스의 원을 길이의 비로 만들어지는 원인데 이거 외우면 안 돼요. 어디서부터 시작하냐? 자취부터 다시 시작합니다. 들어봐봐요. 우리 이런 말을 했을 거예요. 내가 이 좌표 평면에 점을 찍으려면 이건 반드시 가로축, 컴마 세로축 x, y의 관계식으로 점을 찍기로 했죠. 그리고 x와 y의 관계식을 이용해서 이게 어떻게 생겼는지를 파악하기로 한다고 했어요. 맞아? 그래서 배운 게 원이었어요. 원은요, 예를 들어 이 오로부터 떨어진 거리가 일정한 거리 삼인 식을 한번 써봅시다. 오케이? 당연히 외운 게 있죠. 원의 방정식이라고 해서요. 근데 그렇게 말고요. 어떤 점만 찾아주면 되는 거냐면 x, y 즉 이라는 점을 찾아본 겁니다. 뭐만 만족하면 돼요? 저 이 오로부터 떨어진 거리가 얼마인 거예요? 삼인 것만 찾으면 된다고요. 이해했어요? 여기까지 이해해요, 친구들?
네.
어?
저기 삼이에요.
뭐라고요?
저기 삼이.
삼. 반지름 떨어진 거리 삼. 이게 무슨 뜻이에요? 조건이 뭐예요? 이 오로부터 떨어진 거리가 얼마인 애들이에요?
삼.
이거 식으로 쓴 거 아닙니까? 그냥. 그래서 아까 전현이랑 했, 똑같이 헷갈리죠. 네가 지난, 니네 둘 다 지난 시간 쳐 놀았으니까요. 여기 양변을 제곱해야 구로 바뀌는 거죠. 야, 이년아. 됐나요? 그래서 제곱이 되는 겁니다. 양변을 제곱하게 돼서요. 둘이 똑같은 질문을 하죠. 둘이 똑같이 놀았기 때문이에요. 개시장. 됐어, 여기까지? 이해해요?
네.
이해해?
네.
계속 가죠. 이거 하겠습니다. 어? 자, 거기 있는 문제를 잘 보세요. 어떤 말을, 어떤 조건만 만족하면 돼요? A가 몇 콤마 몇이죠, 친구들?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 영이죠. B는요?
삼
삼 영. A, B를 몇 대 몇으로 내분하는 거예요?
삼대
네.
아니죠. A로부터 거리가 에이피 대 비피가 얼마예요?
삼.
비피가 삼 대 이인 점만 만족하는 P점이 이루는 좌표를 찾으라는 거죠.
맞아?
네.
P가 이루는 좌표를 찾으라며요. 그럼 이 조건만 만족하면 돼요. 그 P를 뭐라고 쓰냐고요? P 뭐라고 써요? X, Y요. 점 하나가 아닐 거예요. 생각보다 많을 거거든요. 오케이? 어떤 조건만 만족하면 된다고요? 이 조건만 만족하면 된다고요. 보세요. 에이피의 길이가 어떻게 되죠? 루트 x 플러스 이의 제곱 플러스 y제곱. 비피의 길이가 어떻게 되죠? 루트 x 마이너스 삼의 제곱 플러스 y제곱이죠. 맞아요? 점하고 점 사이 거리 구하는 공식이잖아요.
네.
두 개 몇 대 몇인 거예요?
삼 대 이.
그쵸? 이게 잘 봐. 이 식을 만족하기만 하면 된다 이 말입니다. 어떤 식인지 하면 저 주어진 조건식이요. 됐어?
네.
그럼 이거 외항 내항의 곱 알죠?
네.
비례식에 계산하는 방법 이해하시죠?
네.
그냥 이겁니다. 됐나요?
네.
됐어? 이거 루트 짜증나니까 제곱할 거죠?
네.
얘 뭘로 바뀌어요? 구로 바뀌겠죠, 제곱하면. 이거 괄호에 구로 바뀌어요. 이해해요?
네.
이거 구입니다. 이해했죠?
네.
얘 뭘로 바뀌어요?
사.
사로 바뀌죠? 이해해?
네.
정리할게요. 왼쪽은 왼쪽대로 오른쪽은 오른쪽대로 쫙 정리하겠습니다. 귀찮아도 하셔야 돼요.
네.
얘 보죠. 구에 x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구 플러스 y제곱는 사에 x제곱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사 플러스 y제곱 됐어요?
네.
이거 넘겨서 오는 거 감안해서 계산해보죠. 구 엑스제곱인데 오 엑스제곱이죠.
네. 네.
마이너스 오십사
네.
플러스 삼십육 넘기면요?
십육 아니에요?
뭐요?
마이너스 오십사에 마이너스 십육.
잘못 볼 수 있죠?
네.
얼마예요? 마이너스 칠십이죠?
네.
됐어요?
네.
이해했어?
네.
플러스 구 와이 제곱에 플러스 사 와이 제곱 넘어오면 됩니까?
네.
플러스 팔십일에 플러스 십육이니까 마이너스 육십육이죠? 플러스 육십육이죠?
네.
이해해요?
네.
조졌어요. 육십오죠?
네. 육십오.
이해해요?
네.
양변 오로 나눕니다. 이거죠? 돼요?
네.
얘 누가 필요해요? 사십구가 필요하죠?
네.
맞아?
네.
그러면 x 마이너스 칠의 제곱 플러스 y제곱 이거 넘어가면 마이너스 십삼이었어요. 현재. 근데 양변 똑같이 누가 필요했어요? 사십구가 필요했죠?
네.
얘 뭘로 바뀌어요? 삼십육으로 바뀌겠죠?
네.
와! 이 조건을 실제로 이거 지워도 되죠? 있죠?
네.
원의 방정식 이렇게 조, 조건식으로 쓰는 거였습니다. 이해하셨나요?
네.
실제로 저 친구를 진짜 정확하게 그려볼게요. 조금은 정확하게 그려보겠습니다. 필요하니까요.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와, 진짜 정확하게 그렸다. 됐죠? 중심이 몇 컴마 몇?
칠.
칠 컴마 영인. 반지름이 몇 짜리?
육.
육.
이렇게 생긴다고요. 이게 P들이라고요.
반지름 뭐에? 저기 그림에서.
씨발 조졌다. 와, 조졌어요. 진짜 개짜증나. 하기 싫어졌어요 갑자기. 됐죠 이거?
네.
이렇게 생기죠? 이해해?
네.
네.
됐나요?
네.
여기 위에 누가 있어요? P가 있어요. 맞습니까?
음, P가 칠 콤마 영 아니에요?
아니에요.
어,
P가 나타나는 게 엑스와이라고요.
아,
근데 그 엑스와이가 어떤 모양을 띠냐면 칠 콤마 영을 중심으로 하는 반지름이 육인 원 위에 있는 모양을 띈다고요. 이렇게 생긴다 이 말입니다. 이해했어요?
네.
돼요? 그럼 이게 일 번 답이에요.
음.
P가 그리는 도형의 방정식을 구하라 이겁니다. 됐어요?
네.
자, 잘 봐요. 이 번 문제랑 삼 번 문제를 주의 깊게 보셔야 돼요. 자, 봐. 피에이비의 넓이의 최대값을 구하는 거죠. 여기 보세요. 에이비는 여기가 고정돼 있죠. 맞습니까?
네.
네.
P는 이 원 위에 움직이는 거죠.
네.
언제 높이가 제일 커요?
위.
이쪽으로 제일 높이 있을 때죠.
네.
이 제일 높은 데가 반지름 육 아닙니까?
네.
높이가 육일 때 최대죠.
네.
네.
여기 길이 얼마예요? 오죠.
네.
이분의 일, 오, 육입니다. 답은요? 십오요. 끝. 됐어요?
네.
쌤말 이해해요, 친구들?
네.
네.
자, 갑니다.
네.
각 피에이비와 그게 최대라고요. 잘 봐. 쌤 하는 거 봐. 야! 각 여기죠? 이게 최대일 수는 없어요. 왜 최대일 수 없죠?
음,
왜 이게 최대일 수 없죠, 친구들? 왜 최대일 수 없냐면 P가 움직여서 만약에 여기에 있다면, 여기 접하는 데 있다면 여기 P가 있을 때 이 각이 제일 크지 않아요?
네.
맞아요?
네.
성훈아, 이거 알겠어?
네.
수인이도 알겠어? 성훈이도?
접할 때 제일 큰 거예요.
네, 각이 제일 크죠.
어,
어, 쌤 밑으로 가면요 라고 할 수 있지만 합동이에요. 닥치세요. 똑같아요.
네.
알겠죠?
네.
각은 어쨌든 얘가 똑같아요. 밑으로 가도. 잘 봐. 친구들 여기 봐요. 이 길이 구하래요. 하지만 우린 여기 길이가 얼마인지 알아요? 얘가 마이너스 이죠.
네.
얘가 칠이죠.
네.
길이 얼마요? 구. 여기서 여기다 선을 그으면 여기 무조건 구십 도인 거 알죠?
네.
원과 접선에 의해서.
네.
여기 반지름 육이죠.
네.
피타고라스 정리로 나와요, 안 나와요?
나와요.
끝났습니다. 그게 에이피가 최대예요. 이거 정리하세요. 많이 많이 중요합니다.
네.